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당신에게 양질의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전 시어머니가 병원에 계시는 바람에 오정연은 집에 찾아와 서장훈을 위해 저녁을 준비했다. 식탁에 가득 놓은 좋아하는음식들. 서장훈은 감동의 눈물, 서장훈은 감동의 눈물을 보였다. 재결합 가능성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서장훈 오정연 커플의 예상치 못한 소식에 한국 연예계 팬들이 다시 한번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병원에서 서장훈의 어머니를 간호하고 있는 간호사가 뉴스 사이트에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이 간호사는 지난주 서장훈의 어머니가 병세가 호전돼 스스로 먹고 마시며 부드럽게 운동을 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서장훈의 어머니는 아들이자 전 며느리인 오정연에게 집에 가서 잘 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서장훈의 어머니는 서장훈이 원래 부엌에서 서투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서장훈의 집에 오정연에게 저녁을 만들어달라고 특별히 부탁했습니다. 서장훈의 어머니의 권유로 두 사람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장훈의 어머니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짧은 결혼 생활에서 갈등을 해명했습니다. 서장훈은 가족을 위한 오정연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고마움을 표함과 동시에 결혼 중 전처에게 상처를 준 오정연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오정연 측에서도 두 사람의 자유를 위해 결혼을 끝내는 것이 옳은 결정이었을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아마도 서장훈과 오정연은 인생에서 항상 서로를 돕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만 적합합니다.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 계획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까? 취재진의 최신 정보를 기다리자. 다른 정보, 오정연 어머니, 서장훈 어머니 계시는 병원으로 찾아와 뜻밖의 한 사실을 폭로했다. 그동안 오정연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 뭐야? 서장훈 어머니 눈물오열 이유는? 서장훈 어머니가 계시는 병원의 한 간호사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어제 저녁에 오정연 어머니가 서장훈의 병실로 찾아왔으며 서장훈 어머니의 건강 상태를 여쭈었다. 그전에 서장훈 어머니와 사돈간이니까 이렇게 찾아오는 것이 인지상정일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둘이 이야기를 나누고 계속 우는 모습이 사람의 시선을 모았다. 오정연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서장훈 오정연이 헤어진 다음에 오정연의 심리가 좋지 않고 자주 술을 먹었다.
고 폭로했다. 서장훈 어머니도 안타까운 소감을 전하고 눈물을 흘렸다. 서장훈 오정연이 갈등이 있어 힘든 결혼 생활 때문에 이혼 결정했지만 이혼한 다음에도 힘들게 지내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다시 만나고 있는 것을 보니 둘이 서로를 위해 태어난 것으로 보인다. 서장훈 오정연 어머니도 둘 때문에 많이 걱정했고 마음이 아팠다. 서장훈 어머니 아직 건강할 때 둘이 재결합했으면 좋겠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